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우리의 삶의 매일매일이 기적과도 같은 것일 것입니다. 왜 매일매일이 기적과도 같은 것입니까? 첫사람인 아담 이후로 죄인인 우리들은 죽어야 합니다. 그렇게 죽어야 할 우리들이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 생명을 얻어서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매일매일 기적과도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은 우리들이 매일매일 말씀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말씀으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저는 기적과도 같은 삶이다, 기적과도 같은 인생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하루를 견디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절망합니다. 매일매일 좌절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삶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계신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가리워져 있어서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는 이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절망하고, 그래서 매일매일 좌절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한번 만나고 싶은데, 그런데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엔가 꼭꼭 숨어 계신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도대체 어디에 숨어 계십니까? 다윗도 이런 심정으로 시편 13편 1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13편 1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 나를 잊고 계실 것입니까? 언제까지 숨어 계실 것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도 이런 심정이었는데 보통 사람들의 안타까움이라는 것은 어떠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숨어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잊고 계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께서는 불현듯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들이 읽은 본문은 엘리야의 상황입니다. 엘리야에게 나타나시는, 엘리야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그런 하나님의 계시의 상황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정리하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은 이 아합 왕 때에 국가적인 위기를 맞이합니다. 그 국가적인 위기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아합 왕이 시돈의 공주 이세벨과 결혼을 하면서 아합과 이세벨은 이스라엘을 바알을 섬기는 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을 무너뜨리고 바알을 섬기는 것을 세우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에게 재앙이 내렸습니다. 재앙이 내려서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가뭄이 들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당시 선지자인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혼자서 싸웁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자들 850명과 싸우게 됩니다. 그 싸움의 내용을 우리들이 잘 아는 것입니다. 물에 젖은 나무 제단에 누가 불을 붙이는가? 그래서 불을 붙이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엘리야의 손을 들어주십니다. 엘리야가 제단 앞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불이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증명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상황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알을 섬기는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도 동원이 되고 동조가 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몸을 피해서 광야로 숨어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엘리야는 하루 종일 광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한 오뎀나무 밑에 앉아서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이제는 다 되었습니다. 내 목숨을 거두어 가십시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엘리야는 그동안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유일하게 이스라엘을 지키는 하나님이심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오해입니다. 그 결과는 미움입니다. 그 결과는 죽음의 위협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절망스러운 마음으로 지금 엘리야는 로뎀나무 밑에 앉아서 자기를 죽여달라고 기도합니다. 내 목숨을 거둬가십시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엘리야를 그냥 죽게 놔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니까 천사를 통해서 먹을 것을 갖다 줬답니다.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엘리야가 보니 뜨거운 돌 위에 놓인 구운 과자 하나와 물 한 병이 그의 머리맡에 있었습니다. 그는 먹고 마신 다음에 다시 자리에 누웠습니다. 6절의 상황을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지쳤으면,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상처가 고통스러웠으면 먹고 힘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쓰러져서 누워버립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7절에 보니까 엘리야에게 천사가 또 나타납니다. 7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에게 두 번째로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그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일어나 먹어라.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이 천사의 말씀에 엘리야는 다시 힘을 얻습니다. 음식을 먹습니다. 그 음식을 먹고 힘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는 40일 동안 밤낮으로 걸어서 시내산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오늘 9절에 보면 시내산에 도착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물으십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임재하시는 그 임재하심보다는 자신의 마음에 두고 있었던 불평을 털어놓습니다. 오늘 본문의 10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 저는 언제나 제 힘을 다해 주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단을 부수고 예언자들을 죽였습니다. 살아남은 예언자는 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저까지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어떤 것인지 이제 모습을 드러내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모습을 두 가지의 모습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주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나타나셨습니다. 11절 중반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더니 매우 센 바람이 불어와 여호와께서 산을 가르고 큰 바위를 쪼갰습니다. 11절 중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매우 센 바람이 갑자기 불어옵니다. 이 센 바람을 통해서 자신의 임재하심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 바람은 큰 바위가 쪼개질 정도로 강력한 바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본문 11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바람은 오순절 성령이 강림할 때 불었던 바람과 같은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 소리와 같은 것이 내려옵니다. 그러더니 사람들이 앉아있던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오순절 때 제자들이 경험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어온 센 바람 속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람이 세게 불더니 그 다음에는 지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지진을 통해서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11절 후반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바람이 불고 난 뒤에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상황도 오순절 성령이 임할 때 나타났던 상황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제자들이 기도를 마치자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렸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지진이나 진동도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특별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진 속에도 여호와 하나님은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지진이 일어난 후에 또 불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12절 전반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지진이 일어난 뒤에 또 불이 났지만 그 불 속에서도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않았습니다.
이 불을 생각할 때 우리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나타난 불을 기억하게 됩니다. 모세에게 떨기나무 가운데 처음 나타나셨던 이 여호와의 불꽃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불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혀처럼 생긴 불꽃이 나타난 것과 같은 것으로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불 속에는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으셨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요? 어떤 때는 바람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때는 지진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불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근데 왜 엘리야 앞에서는 그렇게 나타나지 않으셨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서 그 해답을 찾아봅니다. 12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법으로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강한 바람, 땅이 흔들리는 지진, 불, 그런 초자연적인 방법 말고 일상의 평범함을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려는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그럼 그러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질문해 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특별한 초자연적인 기적만 사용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렇다면 아마도 사람들은 자신의 일상을 다 제쳐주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일상을 다 제쳐주고 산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번개를 치는 곳을 찾아갈 것입니다. 하늘만 바라보면서 기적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비정상적인 삶을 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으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12절 후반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불이 난 뒤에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서 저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에 주목을 한번 해봅니다. 크고 거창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엄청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작은 소리였습니다. 마치 바람결에 스치듯한 소리였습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피곤하고 지치고 실망해서 주저앉아 있는 엘리야에게 필요했던 것은 거창한 초자연적인 그런 기적의 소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피곤하고 지치고 실망해서 주저앉아 있는 엘리야에게 필요했던 것은 이 조용하고 부드러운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하나님의 음성은 아마도 이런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엘리야야, 너는 내가 어디에 있냐고 물어봤느냐? 내가 여기 있지 않냐? 내가 바로 네 곁에 있지 않냐? 귀를 기울여서 내 소리를 한번 들어봐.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늘 조용하고 늘 부드러운 음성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19절에 보면 굉장히 정확하십니다. 명쾌하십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음성이지만 명쾌하게 계획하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실망해서 주저앉아 있는 엘리야에게 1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7,000명을 남겨두었는데 그들은 한 번도 바알을 섬긴 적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다. 엘리야가 얼마나 힘이 되었겠습니까? 얼마나 용기가 났겠습니까? 엘리야는 아마도 불을 내실 때 그 기적보다 더 감동을 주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었을 것입니다. 마이클 프로스트라는 목사님은 일상 속에서 만나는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초자연적인 기적만 추구하다 보면 잃는 것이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갓 태어난 아이의 맑은 눈동자에서 하나님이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장미 한 송이에서 또 아름다운 찬양을 들을 때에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계절이 변화되는 그 변화 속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느끼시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친구가 사랑한다고 말할 때 그분의 목소리가 들려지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그분을 맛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눈을 열어서 굉장한 기적의 사건에 주목하는 만큼이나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나타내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맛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범함 속에 나타나시는 이 하나님의 비범함을 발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마다 맞이하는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기적의 마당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 들어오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베들레헴 마구간에 아기 예수로 오셨을 때 그분을 알아본 사람은 매우 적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동네에서 아버지 요셉을 도와서 목수 일을 하고 계실 때에 그분을 구세주로 알아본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님 메시아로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도 그분을 진정한 구세주로 바라본 사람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면서 부활하신 후에 엠마오 길을 두 제자와 함께 걸었을 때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늘 하셨던 것처럼 일상적으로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또 늘 함께 식탁에 앉아서 하셨던 것처럼 빵을 떼어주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그것을 보고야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인 줄 알아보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은 오늘도 일상의 거리를 우리와 함께 걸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풀어주신 분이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일상의 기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동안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지 못했다고 실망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초자연의 방법으로 나에게 딱 나타나셨으면 참 신날 텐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신앙의 회의를 느끼시고 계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도대체 어디에 숨어 계시냐고 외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을 열고 눈을 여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마음을 열고 눈을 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편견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선입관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집으로 닫혀진 마음 버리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다시 열고, 여러분의 눈을 열고, 여러분의 귀를 열어서 여러분들의 평범한 일상의 삶 속에 찾아오시는 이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그 음성을 듣고 힘을 얻고 능력을 얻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본문의 엘리야처럼 조용하고 부드럽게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처럼 엄청난 소리와 엄청난 기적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들려지지 않는다고, 보여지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 다가오시는 그 주님을 발견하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이곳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순간순간들, 매일매일이 순례자와 같은 삶입니다. 그런 삶이지만 그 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면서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